여기로 갈 거지.
응.
아씨, 핑이 안 찍히냐?
강습 좀.
아, 오케이.
아, 뭐야. 뱅구가 안 나갔어. 왼쪽에 한 명.
다무 소리가 나와가지고.
왼쪽에 둘.
아무 우리 팀.
클리어.
눈치 깠을 듯?
그래, 컷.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오른쪽 타고 가. 쟤네 또 막으러 왔을 거거든? 센터 조심해라.
야, 이거 뒤에 조심해라. 아까 뒤에 나왔지.
카인, 카인 너.
카인 앞에.
카인 봐줄 사람, 카인 봐줄 사람.
거기 현, 이걸 혼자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
왜, 한명 맞으면 안 되나?
아, 릭 때문에 막혔어, 지금. 잠깐만요.
있는 거 있나, 얘?
잠깐만, 이거. 휴톤 셌다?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뭔지 모르겠어.
휴톤 개피에요?
나 죽음.
아,
어, 휴톤 개피. 아!
빼야돼, 한번. 아, 나 조유 왜 켜져 있냐. 아이씨. 나 누구한테 죽은 거야?
나오시나? 아, 나오고 있구나.
나?
어.
저 앞에 있는 세 명.
아흠. 아, 나 이거 템을 좀 잘못 샀네. 아씨.
이거 뭐, 다시 안 가? 아, 별로 가요?
아, 뭐.
다시 한 번 더 가도 괜찮은데?
아, 근데 늦지 않았나?
아, 디디 깔아.
아, 시선이 막고 있구나. 나 타자.
좀 빨리 쳐야 돼.
카인 핑 찍은 데 있음. 카인, 카인.
오케이.
아, 내가.
오케이. 카인 센터, 카인 센터.
그런 거 같네, 카인.
카인 센터, 카인 센터.
무서워서 도망가 버렸어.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예, 디디, 디디. 센트리 이거. 센트리 있었어.
아, 센트리?
네, 되죠.
나 물릴 뻔했다. 팔 돌리기 대박 난 것 같은데?
뒤돌아볼게.
하나 덜 깨져가지고.
나 딜각까지 안 나와? 딜각까지 안 나와.
네.
아, 나 죽는다 이러면 뭐야, 이거.
엘리저가 뭐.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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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이게 발차기가 안 들어가네.
휴톤 반, 휴톤 반.
다 해봐 있겠지?
카인 나보는 중.
클리어 개피.
아!
아이고.
아니, 언제 끝나, 이 미친, 씨발.
아이고, 나 이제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저 죽었어요.
깊은데, 이거.
이건 살아. 어,
이거 실화냐?
뭐야, 이거?
미친!
어라?
아니, 이거 실화냐?
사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어, 트루퍼
어, 다행이다.
이글 찾으러 간 것 같은데?
왼쪽에서 저격 소리 들리는데?
아, 이거 다 죽었다.
아,
나한테 제가 들었어.
힐을 준다고 해도 살까?
진짜, 그게 말도 안 된다, 씨발.
아, 뭐야. 아, 이거 우리 팀이 아니었구나.
아,
아, 호자 진짜 왜 지금 내려오나?
다다다다다다다다.
호자 지금 내려와! <laughs>
가시 가보실? 아, 나 물렸네.
아이고. 그럼 안 갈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 안 돼.
호자 지금 내려와, 씨.
아, 지금 맵이 안 보인다, 씨.
어, 칸 저거 미친 새끼 저거.
물렸나?
씨는 근데 새해가 없어서 좀 그래 많이 안 오네.
근데 할만한데? <laughs>
이게 이래야 된다고? 아, 나 물렸다. 아, 씨.
일단 공치.
오.
아, 야. <laughs>
쟤도 공을 좀 많이 갔구나. 타워 이러면 그냥 밀리겠네.
일장이지.
나 맡아왔어.
이랬는데 갑자기 뭐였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다무가 와야 돼가지고 마타를 다시.
이거 다시 와버렸어.
아!
이거 안 가면 죽는데?
개 아픈데?
오른쪽에 누구 왔어.
아, 왼쪽에 다 왔다, 저.
카인 맞다, 카인 맞다. 여기 센트리 있냐?
나 죽.
카인 혼자만 있는 것 같기도. 아, 근데.
아, 그런데 생각해 혼자네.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클레어. 클레어 새끼 혼자 있는 것 같은데?
나 나오면 한꺼번에 해봅시다잉.
오케이.
잡나?
아, 블링크 없나, 얘? 아, 있구나. 아.
일단 쌍광 no blink, 쌍광 no blink.
예.
노렸네.
지금 갑시다, 지금 갑시다.
개같이 싸워봐. 나 이속 빨았음.
오케이, 나 여기서 간다, 지금.
센터로 막는다 그냥. 와보심.
응.
빨리 가줘야 돼. 근데 애들 너무 소송 잘해놨는데?
아, 이거, 카인 그 자리인데?
아니, 카인 지금 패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카인.
아이고, 늦었네.
아이고.
나중에 휴통 붙음.
카인 저격, 카인 저격.
한 빼야지, 와이정에서.
막았네.
한번 빼자. 아!
자리 안 좋다, 이걸 돌고 있고. 카인 저격. 카인 저격, 풀었어, 풀었어.
저 지금 이거 휴토에 맞아서 못 도와줘요?
오케이.
오, 나이스.
아비. 아, 천천히 잘해봐요.
아, 클립이 여기로 왔네.
어라? 아, 클레어가 저기 있구나. DT 박았는데. 절로 갔구나.
아이고.
클레어 위치 못 봤다, 내가.
잘 숨고 잘했네. 씨발, 이거 먹다가 뒤질 것 같은데. 나오면 바로 고?
오케이.
아이씨, 맞긴 했는데 좀 그러네.
너 리그는 공을 좀 많이 탔네, 좀.
오케이, 이제 공 많이 간 거 확인.
아, 이 씨발, 신발 찍었어야 되는데. 아.
아, 이게 이래 된다고?
기도는 좀.
나 위치 들켰어. 클레어 여기 있다.
오케이.
이거, 나만 너 놀이라고 할 것 같아. 여기 휴턴.
지금 잘 된 것 같은데, 나?
엘리터 있고.
링 노링크? 노링크?
둘 다 둘. 나 이거 빡 봐줘야 돼.
아!
어?
카인 존나 아깝네?
여기 두 명인데. 나 이거 와줘야 돼, 진짜 이거.
나, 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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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 여기 둘, 둘.
딴 거 봐줄래?
아, 오케이, 릭.
맨투맨 하자, 맨투맨.
오케이. 여기 이겨야 돼.
저기 가줄게, 이제 다시. 들어오는 거 조심.
아, 트루퍼 씨발려라.
여기 이겼어, 여기 이겼어.
여기 다 이겼어.
트루퍼 씨발려라.
누가 까미기를 했는데.
타워가 많이 깨졌는데, 이거? 철거반이? 이제 카인 내려와요.
먹었어, 먹었어.
샤 안 봐줘도 되겠지?
카인 센터, 카인 센터.
와보실?
어?
잠깐만.
나 지금 림 먹고 있긴 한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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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냥 빼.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뭔가 렉이 좀 있는 거. 아니, 뭐, 씨발, 이거 항상 하던 말이라서.
철거반이. <laughs> 솔직히 방금 같은 타이밍에 한번 찌르는 게 쟤네 스타일이긴 하거든.
그것도 그러긴 해, 맞아.
그거는 핵켰을 때.
오, 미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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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아니, 쟤네들 그, 전판에 보니까 그렇게 안 하던 것 같던데.
야, 와봐, 와봐.
맞지? 그, 항상 보여주던 패턴이 안 나와, 잘.
응.
저 오른쪽으로 찔러, 오른쪽으로 찔러야죠.
응.
어?
나 지도는 중.
나 살아, 난 살아, 난 살아. 저격.
아,
죽었나?
한 대 막 봐버렸네.
프리즘이 너무 이쁘게 나왔다, 이거.
아이고, 나 죽나?
잡았어.
카인 컷.
어이, 죽으면 안 된다, 얘들아.
아이고.
죽었니?
나 죽었어.
죽었다.
죽었냐?
나 개 처맞고 있거든.
<laughs>
안 돼.
어, 클리어 개피 아니야, 이거?
아, 까비.
아, 흘려,
어, 나이스.
훈련이 이제 말이거든요.
클리어 컷.
클리어 컷, 클리어 컷.
릭 개피.
이제 카인 나와요. 이제 카인 리스폰 딱 됐어요.
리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리컷, 리컷, 리컷.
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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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
한번 빼자.
아니, 빼지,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하라는 소리.
응. 우리 이제 다시 스폰데.
아, 오케이. 아, 레그람.
오케이.
뭐, 원킬이잖아.
고맙습니다.
이게 킹미오다.
다시 가보자. 지금 가보자. 지금 가보자.
오케이, 지금.
두 명씩 드리블 해버리기.
아, 이번 제가 정면 가요. 파인 저기.
아, 근데 나 장난충이야.
아, 얘가 센트리한 들켰어.
저 구름이 빠졌어, 구름이 빠졌어. 카인.
오케이, 나 왼쪽 갖고 온다.
우지, 우지. 카인 지금.
노블링크.
카인 짤.
엘리셔도 노블링크.
오케이.
<gasps>
살았냐?
어.
클리어 블링크 있다, 이거. 클리어 블링크 있어.
이거 똥 묻혔어, 똥 묻혔어. 아니?
뒤에 스톤,
나 휴통 개 처맞는 중.
턴, 턴.
엘리저.
<laughs>
저항 빠지고 블링크 아직 없어요.
왜 마우스가 안 돌아가노, 이거?
나이스.
똥 다시 묻히고.
이게 졸로 날아가냐, 무슨.
아, 쏘리.
말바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트루퍼.
오케이. 나 림 먹을게.
이거 방어다.
어,
어, 잠깐만. 아, 씨, 걸려버렸네. 어, 아닌가?
아, 괜찮아, 괜찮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카인 짤.
호자 가면?
뭐였나?
아, 구름이 빠졌다. 저 존나 뛰어가고 있긴 한데.
카인 물었어.
아, 카인 나이스.
네.
우리 타워 못 밀어.
얘들 왜 이렇게 다르냐?
짤짤짤. 맞지, 맞지. 뭐, 그 느낌 아니라니까.
이거 느낌이 안 나.
어. 그 압도적인 그게 안 나. 그냥 병신들이야, 지금.
아, 전판을 이기고 이
<laughs>
아니야, 전판 이기고
소리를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졌잖아요. <laughs> 이기고 나서
아, 근데 전판도 그 압도적인 그게 안 보였단 말이지.
개까비.
잡기 안 나가지.
안 물려야 되는데, 이제.
이걸 조심해요.
카인 이제 나온다?
왜?
나 억울함 끌어. 나 휴턴 한 빨아줬다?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이제 빼야 돼? 한번 빼자.
지금 레벨도 봐. 레벨도 막 그렇게.
뭔가 성장이 되게 빨랐었던 것 같은데, 아까도 그렇고.
예, 예. 예, 예. 그때 막 존나 빠르게 컸던 것 같은데.
진짜 코인 뭐 그런 건가?
코인넷 같은 거일 때도?
핵이 있으니까 무한 한타 계속했나?
립을 만약에 뭐 100원 먹는다면 쟤네들은 한 200원씩 먹는다던가.
<laughs>
1.5배만 해도 존나 크니까.
어, 막 애매하게 안 걸릴 정도 수준만.
아, 애들 왼쪽에 있다. 애들 이제 집중해요, 이거.
그렇지만.
오케이.
애들 이제 각 잡는 거거든요? 뒤도는 애들 있을 수 있어요.
패턴 오른쪽에 있고.
클레어는 계속 체크하고 뒤도는 것 때문에. 이거 왼쪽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왼쪽 냄새 난다, 이거.
얘도 안 나.
이거 왔다, 왔다.
셌다, 셌다, 셌다. 이거 왼쪽 무조건 있다, 애들. 이거 내가 살짝 내릴게. 살짝 언덕 내릴게요, 이거.
다시 센터 왔어요, 애들.
볼 흩어져가지고.
오른쪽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뒤에 올 수도 있다. 지금 시간 많이 비었거든? 뒤도는 거 생각해요, 항상. 다 같이 봐줄게.
근데,
아, 나도 같이 내려가.
K가 없어서, 아까부터 보니까, K 없으면 잘 안 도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맞네.
찍해봐야 클래요?
다문 조심, 다문 조심, 다문 조심.
오른쪽 클리어.
오케이.
어디로 갈까?
엘리셔도 있네요, 오른쪽에. 카인!
이거 센트리 때문에 우리 뒷각 잡기 힘들거든.
아, 오른쪽에 많아, 오른쪽에 많아, 애들 오른쪽에. 오른쪽에 카인 소리 들린다.
왼쪽 밀어야겠다.
네? 왼쪽에 지금 애들 없어요.
이러면서 갑자기 뒤에서 나타난다던가.
뒤에 올 수 있거든.
아, 상대방 좀 도발해보게 4번 약간 해보고 올까?
뒤 제가 한번 체크할게요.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 그러다 니 물림.
상대방 도발.
아,
애들 저기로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네, 진짜 딱 오네.
아, 이쪽으로 도네.
아니, 쟤네 테이도 없어.
아, 이게 맞는다고?
한번
나 있잖아.
나이스.
눕혀놨어.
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지금.
프리즘 빠졌어.
백번지 빠짐?
앞면과 패턴 둘 다 빠짐.
오케이.
링크 빠졌다.
아, 이거 밀지 말지.
나 한번 누웠어.
안 좋아, 이거.
아, 근데 어차피 딜각이 힘만 안 맞으면.
해결 백업 봐줘야 돼. 아.
아, 나이스!
갱구, 둘.
펜 개피.
카인 짤.
카인짤?
헤빙.
아, 이게 동시 타격이네. 안 되네.
얘 올가 있냐, 왜?
아, 이거 올라가 버리냐, 무슨. 번지해, 그럼 새끼야, 번지해, 씨.
뭐야, 이거?
아. 휴톤 셌어요. 뒤에 휴톤.
오케이, 가자.
그래.
블랙컷.
릭은 잡았어, 릭은 잡았어.
오케이.
휴톤 나와.
나이스. 얘 반피다.
아! 얘 바야바 없어, 바야바 없어. 어? 있네? 그래서 쳤나 보다. 지성?
얘 핵펀치도, 핵펀치 아까 썼거든.
이거 trooper까지, trooper까지, trooper까지.
아, 같이, 같이. 어이, 미친. 오케이.
가자, 가자, 가, 가, 가.
엘리샤 안 보인다.
그래, 저기 있어.
아니, 이거 딱 이 조합에 맞게끔 세팅 다 바꿔놨는데 진짜 쉽게 있으러운데 너무 만족함.
<laughs> 쉽게 있어.
어, 너무 만족스러워.
보자.
보자. 아, 될 것 같기도 한데.
나 뒤돌았다?
저격.
예, 안 맞아.
카인 저격캔?
애들 다 나온다, 이제.
빼야 돼, 한 번.
한, 보자.
카이자, 카이자.
카인컷, 카인컷, 카인컷.
호자로 컷, 호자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면 돼, 나가. 어.
어, 아, 나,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아, 들어가?
어, 돌아, 한타 하자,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07이야.
카인 없잖아, 카인 없잖아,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인 없잖아.
두 명 넣, 두 명 넣.
나이스.
아,
아, 마우스 왜 지랄이야, 이것도.
아, 안 아파.
뭐야, 이거 왜 뒤로 빠져?
이거 똥 묻혀놔서 클리어한테.
엘리셔 초계피요.
오케이. 아, 지랄노.
나이스.
아, 걔네 아니야. 이
<laughs>
이게, 이거 아닌데?
사마리 새끼들.
이 맛이 아니야? <laughs>
일단, 어, 의심되는 거는 코인이랑 그리고
아까 이긴 건 도록이었다.